주님의 평안을 전합니다. 오늘의 말씀은 아가 5장입니다. 2절, 3절, 6절 말씀입니다. 내가 잘지라도 마음은 깨었는데 나의 사랑하는 자의 소리가 들리는구나. 문을 두드려 이르기를 나의 누이, 나의 사랑, 나의 비둘기, 나의 완전한 자야, 문을 열어다오. 내 머리에는 이슬이, 내 머리털에는 밤이슬이 가득하였다 하는구나. 내가 옷을 벗었으니 어찌 다시 입겠으며 내가 발을 씻었으니 어찌 다시 더럽히랴. 내가 내 사랑하는 자를 위하여 문을 열었으나 그는 벌써 물러갔네. 그가 말할 때에 내 혼이 나갔구나. 내가 그를 찾아도 못 만났고 불러도 응답이 없었노라. 왕과 술람미 여인의 사랑에 위기가 찾아왔습니다. 술람미 여인은 한때 왕을 뜨겁게 사랑했습니다. 그런데 오늘 그 마음이 차갑게 식었음을 볼 수 있습니다. 신랑이 신부를 만나고 싶어서 밤이슬을 맞으며 달려왔는데 신부는 문을 열어주지 않습니다. 내가 옷을 벗었으니 어찌 다시 입겠으며 침대에 올랐는데 어찌 발을 더럽힐 수 있겠는가, 이렇게 핑계를 대었습니다. 신랑은 계속해서 문을 열려고 노력했습니다. 문틈 사이에 손을 집어넣어 고리를 풀려고 했습니다. 신부는 이 모습을 보고 뒤늦게 문을 열었지만 이미 신랑은 떠나고 난 후였습니다. 신부는 때늦은 후회를 하며 자책합니다. 내 정신이 아니었구나. 내가 혼이 나갔었구나. 신부는 거리로 나가보았지만 신랑을 찾을 수가 없었습니다. 신랑이 없는 신부는 사람들에게 좋은 먹잇감이 되었습니다. 사람들은 신부의 겉옷을 벗기고 몸을 쳐서 상하게 했습니다. 각종 말로 비웃고 조롱했습니다. 그제서야 깨달았습니다. 신랑이 신부에게 든든한 울타리가 되어 주었던 것을 말입니다. 그 울타리가 사라지자 곧바로 위험에 노출되고 말았습니다. 신부는 신랑과 함께 있을 때 존귀한 자였습니다.
우리도 주님과의 관계에서 차갑게 식을 수 있습니다. 그때는 주님이 문 밖에서 계속 두드려도 마음을 열지 않고 그 음성을 외면해 버립니다. 신앙의 기복은 어쩔 수 없는 일이라지만 그래도 슬럼프가 길어지면 안 됩니다. 왜냐하면 주님과 소원해진 틈을 타서 마귀가 공격해오기 때문입니다. 우리는 마귀의 참소를 견딜 힘이 없습니다. 우리가 보호받는 이유는 주님의 보혈이 우리의 허물을 가려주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주님이 문을 두드리실 때 지체하지 마십시오. 주님이 말씀하실 때 외면하지 마십시오. 주님이 곁에 계셔야 우리가 빛날 수 있음을 꼭 기억하십시오. 사랑의 주님, 그동안 주님을 문 밖에 세워둔 적이 얼마나 많았는지요. 주님의 음성이 들릴 때 내 마음을 열고 주님을 모시게 하옵소서. 언제나 어디서나 주님 곁에 머물게 하옵소서. 우리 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